부산여자대학교 안경광학과를 소개합니다. 부산 최초의 안경광학과로서 이 년 안에 보건복지부 안경사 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후 안경원, 렌즈샵 창업, 안광학기기 업체 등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멋진 여성 전문 안경사를 꿈꾸는 여러분, 부산여자대학교 안경광학과에서 꿈을 이뤄보세요.
안녕하세요, 예비 신입생 여러분. 노후 걱정도 없고 멋진 여성 전문 안경사를 양성하는 안경광학과 학생 김나현입니다. 부산여자대학교 안경광학과는요, 부산 최초의 안경광학과로서 동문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최단기 이 년으로 삼, 사 년제와 동일하게 보건복지부 안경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졸업 후에도 안과 및 라식수술, 백내장 수술 관련 검안사, 그리고 안경원 또는 렌즈샵 창업 등을 할 수 있고 취업 걱정도 없고 여러분의 평생 직업으로 아주 적절한 학과입니다. 최근 삼 년 연속 안경사 국가시험 백 퍼센트 합격이라는 쾌거를 달성한 부산여자대학교 안경광학과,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